12명의 제자들이 서로 논쟁을 하듯이 천국에서 누가 큰 자인가에 대해서 물었습니다. 하지만 그 질문의 진짜 속뜻은 12명 중에서 천국 가면 누가 가장 큰 자인가를 물었던 거죠. 이때 예수님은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. 다시 말해서 어린아이처럼 순수함과 순종과 겸손을 회복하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말씀과도 같습니다. 어른에서 어린아이로 돌이킬 수 있는 시간은 항상 주어지지 않을 겁니다. 오늘처럼 어린이 주일을 맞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올 수 없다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그 말씀을 오늘 마음에 다시 한번 되새기고 살아가겠노라고 오늘 다짐하시고 또 결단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리겠습니다.